안녕하세요. 슈피겐 뉴스 슈니입니다. 오늘 주요 소식으로는 항균 필름과 관련이 있는데요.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항균 필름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그만큼 시민들이 위생과 항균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다는 뜻인데요. 이런 흐름에 발맞춰 슈피겐에서 항균 필름 강화유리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슈포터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네, 항균 필름 강화유리를 실물로 보기 위해 제가 직접 제품을 구매해봤는데요. 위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시점에 잘 맞춰 출시가 됐습니다. 보통 스마트폰은 이렇게 하루 종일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변기보다 더러워질 수 있을 만큼 많은 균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위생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보통 이런 알코올 스왑으로 스마트폰을 닦아주고 계시겠지만 자주 사용하게 되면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강화유리 표면 또한 손상이 갈 수 있는데요. 슈피겐의 항균필름 강화유리는 이런 코팅 손상 걱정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국표준시험연구원 실험에 따르면 대장균과 황색포도상 구균의 99.9% 항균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총 6중으로 이루어진 강화유리 레이어 안에 있는 은이온이 균의 증식을 억제시킵니다. 그리고 강화유리 구매하시고 중요한 게 부착일 텐데요. 누구나 쉽게 부착할 수 있는 이지핏 키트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오차 없이 부착이 가능합니다. 현재 해당 제품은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럼 이상 슈포터였습니다. 네, 슈포터 기자 잘 확인했습니다. 오늘 소개된 슈피겐의 항균 필름 강화유리는 아이폰11 시리즈 먼저 출시가 됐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슈피겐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상 슈피겐 뉴스 슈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